목이 잠겨가지고 <laughs> 될지 모르겠는데 나 맞겠지?
네, 어떤 노래인가요?
오늘도 빛나는 너에게.
죄송한데 이거 혹시 저희 음악 배경 잠깐만 멈춰주실 수 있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
진짜 무반주네. 오케이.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. 잠들지 못한 추운 바람들, 서툰 바람들인데, 서툰 바람들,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? 온 세상 속에 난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 맞나? 맞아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좋아요. 마지막 종호님의.
이게 힘들다.